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중고생 여러분들의 배움을 위해 언제나 노력하는 지스트 배움마당의 윤대화, 정민종입니다.
김조훈.
학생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내일은 실험왕 실험 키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실험은 바로 이 오 권 부록 키트의 과일 전지 만들기 실험입니다. 이 실험으로 우리는 과일 전지를 만들어 볼 것인데, 이것을 통해 전해질과 화학전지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실험을 시작하기에 앞서 안전을 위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아봅시다. 네, 그러면 이제 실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집게전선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검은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거는 나중에 실험할 때 이 색깔을 가지고 좀 더 조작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금속판 네 개와 엘이디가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거 구림판하고 아연판입니다. 철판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엘이디를 쓰기 때문에 그 플러스 마이너스의 방향을 잘 지켜야 되고, 그거는 아까 말한 대로 이 집게전선 색깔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일 전지 만들기 실험이지만 어, 과일은 키트에서 제공을 해주지 않으므로 이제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이렇게 자두하고 바나나, 사과, 그리고 이제 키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는 이 과일들을 반으로 썰어서 준비하는 건데요. 칼을 쓸 때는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이거는 어, 보호자분들이 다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반 잘라 주시면 됩니다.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잘리는 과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통째로 하나를 쓰셔도 됩니다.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통째로 쓰시면 되고요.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칼을 쓸 필요가 없죠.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꽂을 거기 때문에 하나를 더 자, 그러면 이렇게 과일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하고, 원래 이 키트 하나는 과일 하나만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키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과일 하나당 이제 구리판 하나와 아연판 하나씩을, 네, 구리판과 아연판 하나씩 이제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어, 대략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집게전선 하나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한쪽에 아연판과 한쪽에 구리판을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때 사이에 연결할 때 이렇게 해두시면 이따가 연결할 때 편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색깔 반대로 해가지고 나머지 금속판들의 집게전선을 연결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구리판에 이제 빨간색이 왔고 아연판에 검은색이 왔는데 이제 엘이디를 꺼냅니다. 엘이디를, 엘이디를 꺼내면은 이렇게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을 구리 쪽에, 그리고 짧은 쪽을 아연 쪽에다가 하면, 예, 보시면 이렇게 빛이 납니다. 이렇게 빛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일을 여러 개 연결하면 할수록 빛이 더 세게 날 수가 있는데요. 그걸 확인해 보려면은 그냥 하나를 떼보면 되겠죠. 하나만 했을 때는 전압, 아, 전류가 너무 약해서 빛이 아, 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른 과일에도 실험을 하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과일 전지 만들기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왜 과일 전지가 작동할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과일즙에 전해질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과일 전지는 과일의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아까 만든 과일 전지 보시면은 여기에 꽂혀있는 구리판과 아연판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방식입니다. 구리판과 아연판 사이에서 전자라는 것이 이동을 하면서 전기 에너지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 전자라는 것을 물속에서 옮겨줄 수 있는 물질을 전해질이라고 합니다. 전해질은 꽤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소금, 엠에스지 등등 염이라고 부르는 종류도 물에 녹아서 전자를 옮길 수 있고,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 했었던 산과 염기 실험에서 다뤘던 산과 염기들이 있죠. 그것도 이제 전해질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과일 전지에서는 어떤 것이 전해질로 작용을 했을까요? 이제 과일을 먹어보면 되게 새콤달콤하죠? 여기서 새콤한 거, 산들이 이제 전해질로 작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 속에서 전자를 움직이는 게 전해질들이기 때문에 바나나같이 과즙이 거의 없고 어, 이렇게 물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전기가 잘 통하지 않아서 과일 전지가 잘 작동하지가 않습니다. 이상으로 오 권 과일 전지 실험을 통해 전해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과일 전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엔딩 뒤에 자세한 설명을 준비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실험은
육 권 간이정수기 실험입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과일 전지 만들기 실험은 잘 보셨나요? 오늘은 과일 전지를 포함해서 서로 다른 두 금속 두 개를 전해질에 넣은 형태인 볼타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볼타전지는 알레산드로 볼타라는 사람이 처음 발견을 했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두 금속 사이에 전류가 흐르는 사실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아니죠. 갈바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갈바니라는 사람은 이제 생물학자였는데 어느 날 구리와 아연으로 이루어진 칼 두 개를 가지고 개구리를 해부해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두 칼이 동시에 개구리 다리에 닿자 개구리 다리가 움직였죠. 갈바니는 이것이 개구리 다리의 생명력, 즉 근육에서 뭔가가 발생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볼타는 이것이 결코 개구리 다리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보였습니다. 어떤 실험인지 보여드릴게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볼타는 이렇게 어, 구리판과 아연판을 전선으로 연결을 해놓고 이거를 혀에다가 각각 대보았습니다. 이렇게 대보시면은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런데 이것을 동시에 혀에다가 도선으로 연결한 상태에서 대면은 아, 예, 아까는 맛이 안 났는데 뭔가 새콤하면서 좀 불쾌한 맛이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이 둘을 도선에 접촉한 채로 이렇게 전해질에다가 접촉을 해야만 전류가 흐른다는 것을 발견을 한 거죠. 결국 볼타는 이 실험으로 구리와 아연 사이에 전해질이 있어야 전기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것을 알아냈고 최초의 전지를 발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구리와 아연만 이제 전기에너지를 발생시킬까요? 아닙니다. 서로 다른 두 금속은 얼마든지 전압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금속들을 넣어서 만든 볼타 전지는 전압이 일정하고 금속이 바뀌면 전압이 변합니다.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압을 측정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전압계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까 전류는 안 흘렀지만 일 점 칠 볼트 정도의 전압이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과일은 어떨까요? 그리고 아까 말을 하지 않았지만 빨간색을 플러스 극에 검은색을 마이너스 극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경우에는 플러스를 구리에 연결을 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겠죠. 네, 이것도 어, 한 일 점 구 볼트 정도, 큰 차이가 안 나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대강 일 점 칠 볼트, 아까랑 차이 안 나죠? 이제 마지막으로 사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제 일 점 구 볼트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일 점, 일 점 칠에서 일 점 구 볼트 사이로 그렇게 과일이 바뀌어도 큰 변화가 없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과일 자체에 전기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쌍에서 전압이 발생을 하고 전기 에너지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압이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금속이 바뀌면 어떨 때 전압이 더 커지고 어떨 때 더 작아질까요? 그것은 이 칠판에 적은 순서를 보면 압니다. 이쪽에 줄 처음에 있는 금속에, 금속에다가 마이너스 극을 연결을 하고 오른쪽에 갈수록 이제 이쪽에다가 플러스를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금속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이 순서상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더 센 전압이 생깁니다. 즉 우리가 썼을 때는 구리하고 아연을 썼는데 이 구리랑 아연 대신에 아연 대신에 여기서 만약 마그네슘을 썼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마이너스 극에 구리를 플러스 극에 연결하면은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것보다 더 센 전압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이상으로 내일은 실험왕 오 권 과일 전지 만들기 실험에 대한 심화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